야, 좀 조용히 해라. 그런 경험 없어? 어? 옆에서? 안녕하세요. 이거 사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 제 직업이 기자예요. 기자 출신이에요. 기자들은 뭐 인터뷰 많이 하잖아. 취재를 하잖아. 옛날엔 취재 수첩 시대였죠. 이거 적는 거. 근데 요새 이제 신입 기자들이 오면 자기는 얼리 어답터라고 전화기를 놓고 녹음을 하기도 하는데 이걸로 문자를 보내면서 메모장에 메모를 해. 인터뷰하고 있는데 이러고 있잖아. 얘가 문자를 보내는지 전자오락을 하는지 뭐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 이런 태도 자체가 사람을, 나를 의도하지 않게, 난 열심히 하고 있을 뿐인데도 안 좋은 인상으로 갖게 한다. 그리고 좋은 예가 하나 더 있어. 애플워치. 내가 맨날 사라 그러잖아. 운동할 때 심박수 알려줘, 세계 어딜 가든 시간 맞아, 뭐 문자 오면 알려줘, 별의별 걸 다 알려주잖아. 너무 편하지. 근데 애플워치에 딱 하나의 단점이 있어요. 너무 자주 보게 돼. 미팅을 1시간 했다. 그러면 일어나세요, 뭐 문자 왔어요, 카톡 뭐, 그러면 울리니까 나도 모르게 보게 된다고. 그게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 애플워치니까 메시지 보겠구나라는 거 알고 있어도 손목을 들어서 여기를 보는 행위 자체가 이 사람한테 눈을 뗐기 때문에 알아도 기분 나쁘다고. 이걸 보는 행위 자체가. 시간을 본다는 거, 문자를 확인한다는 거. 그 뭐 심각하게 기분 나쁘게 만들고 뭐 계약이 성사 안 되고 이런 건 아닌데 어쨌든 부정적인 이미지를 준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타자 소리 때문에 안 돼. 아, 네. 네, 네. 이게 존나 정신사납다고 이 소리가. 가정을 해봅시다. 신입사원이야. 회의를 해. 타자를 잘 칠수록 욕먹어. 어? 소리 안 나게 이렇게 치잖아? 이런 소리 난단 말이야. 어? 지금 안 그렇다는 건 회사 분위기가 좋다는 얘기야. 종이에 써야 돼. 제가 꼰대라서 그렇다라고 이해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것도 나는 꼰대야. 내가 꼰대인 건 뭐 의심의 여지가 없어. 나이로 보나 성격으로 보나 꼰대 맞거든? 근데 내 말을 부정할 수 있나? 일하는 사람들은 지금 내가 말하는 거에 대해서 그런 적 있어 라는 감각을 받은 적이 있을 거예요. 물론 사람마다 달라. 어떤 사람은 이걸로 하고 있어도 되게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이걸로 치는 게 되게 재수없을 수도 있어.
그 외모 문제 아니에요?
외모라기보다 약간 사람의 그 뭐랄까, 결국 외모의 문제 맞아요. 외모의 문제 맞는데 우리가 키보드로 메모하는 모습이 보기 싫은 타입일 수도 있단 말이야. 그걸 어떻게 극복할 거냐에 대한 문제야. 답이 안 나올 것 같지. 근데 내가 지금 사가지고 지금 택배 온 그대로. 근데 이거야. 팔길래 이걸 샀어. 너무나 순수하게 내가 이런 게 있는지도 모르다가 페이스북을 보는데 광고가 뜨더라고. 그래서 그걸 보고 어? 하고 산. 너무 오랜만에.
라미야. 라미인데 라미와 네오랩이라는 곳이 콜라보로 만들어진 거예요. 펜이 있고, 근데 이 안에 USB 코드가 들어있다. 뒤에 충전하는 데가 있어. 이게 충전이 되고 있어. 신기하지? 충전되는 라미 디지털 펜이야. 충전하고 있잖아 지금. 그 만년필은 요 지금 불 깜빡거리는 요 부분이 뚫려 있어요. 안에 잉크 양을 확인할 수 있게. 막혀 있으니까 얘는 볼펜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딱 캡을 열어보면 만년필이지. 써보자 한번. 축에서 어긋나 있으니까 만년필 쓰는 기분이다. 필기감이 쓰는 기분이 약간 만년필 느낌이고, 이게 또 약간 놀아 여기서. 만년필 글씨는 그 볼펜이랑 구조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글씨 결과물도 좀 다르고 글씨체도 좀 달라지긴 하는데, 어쨌든 필기감이 만년필과 같다는 건 저한테는 좀 장점이 좀 재밌네요, 쓰는 게. 이게 지금 15만 9천 원이거든요. 그리고 요거 사면 이 노트를 3권을 주네. 근데 나는 제대로 안 읽어보고 주문해가지고 이걸 따로 또 주문해서 샀지 뭐야. <laughs> 이것도 이제 스마트펜용 노트. 우리 눈에는 요 가로 선만 보이지만 좌표가 입력이 돼 있어. 그래서 내가 쓴 신호를 얘가 지금 기억하고 있는 거야. 폰으로 보든 컴퓨터로 보든 이거를 그냥 글씨 처리해서 보여주는 기능이 있대. 나도 안 해봤어 지금. 그 앱이 뭔지도 몰라. 지금부터 깔아보자. 아, 이게 대단하네. 앱을 깔았거든 지금. 아까 쓴 게 와있네. 메모가 돼서 와있어 이미.
어플 깔기 전인데도요?
쓴 다음에 지금 깔은 건데 이 안에 저장돼 있었나 보지. 가운데 있는 거보다 어긋나 있으니까 약간 만년필 감성이 느껴져서 좋다 그랬잖아. 근데 그래서가 아니고 이 안에 센서가 들어있네. 기울어지는 이 부분에 광학식 카메라가 들어있어. 얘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 쓰는 거를 뭐라고 쓰는 거.
혹시라도 핸드폰이 없을 때도 쓰고 나중에 보내는 것도 가능한 거겠네요.
그렇겠지. 왜냐면 이 안에 저장이 돼 있으니까. A4에다 써보자. 그냥 이렇게 써지긴 하지만 일로 가진 않죠.
옮겨지진 않고.
리얼 타임으로 되네. 밑에 보이죠? 써지는 거.
굵기도 조절이 돼요?
그게 지금 대단한 건데 이 글씨는 작아서 잘 안 보여. 펜촉을 바꿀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뭐 바꿀 수가 없는데 여기서 바꿀 수가 있네. 펜촉 두께를 여기서 이렇게 조절하면 두껍게도 할 수 있고 얇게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색깔도 바꿀 수 있어. 페이지를 넘겼어.
오!
오, 소름 돋았어.
빨간색으로 이름 쓰시는.
그러면 위에다 더 쓰면 되지. 그리고 이런 게 들어있었거든? 책갈피예요. 꽂았는데 여기 막 이렇게 뭐가 써있어. 이게 디자인이 아니고
설마 그걸 클릭하면 색깔이 바뀌어요?
대박이지. 그림도 되나 한번 볼까요? 명암이 보이나?
아니, 그림 잘 그리시세요. 그 외모 문제 아니에요?
그리고 띡, 띡 해서,
색칠? 하트를 되게 좋아하시네요.
야, 이건 대박이네. 이 정도 그림이 그대로 표현이 될 정도면 도표 뭐 그리고 뭐 그래프 그리고 이런 거는 일도 아닌 거지.
오른쪽 위에 보면 메일 공유 버튼 있잖아요.
그러네. 여기에 보면 공유가 있고 여기 인터넷 웹 표시가 있거든. 공유를 눌러보면 공유 탭이 딱 뜨네.
음.
그래서 바로 이걸로 보낼 수 있고. 요거 터치 되나? 이건 안 되네. 그래서 이미지 저장해가지고 바로 보낼 수도 있고. 충전하면 최대 11시간 사용할 수 있대. 11시간 이상 필기하는 사람 그럼 2개 사라. <laughs> 그렇게 많이 쓸 게 많으면.
근데 그거 잉크 다 되면 어떻게 해요? 그건 어떻게 바꿔야 돼요?
나도 그 생각을 했거든. 펜을 새로 사야 되는 건가 혹시? 아니면 전용 펜 촉을 껴야 되나? 근데 리필심이 엄청 많아. 제브라, 미쯔비시, 카베코, 파커, 파일럿, 스테들러, 세일러, 로트링, 카렌다시, 쿄세라, 사치아다, 비스콘티, 야드올레드, 이만큼의 리스트가 있어. 내가 좋아하는 제트스트림 촉을 끼우면 필기감은 제트스트림인 거야. 겉에 케이스가 좀 더 고급스러워지는 거지. 아, 그거 좋네. 제트스트림을 여기다 꽂고 있을 때는 뭔가 이렇게 그 감성 좀 떨어지고 그냥 사무원 그런 느낌이 좀 있어. 그건 감성은 이렇게 배제한 물건이니까요. 내 이미지를 나타내는 펜일 때는 나는 제트스트림을 쓰진 않을 거야. 나는 주로 그럴 때 이제 뭐 이런 거 쓰죠. 몽블랑 같은 거. 평생 하나만 써라 그러면 나는 무조건 몽블랑이야. 이 잉크가 흘러나오는 감각, 금속 팁이 종이 위에서 미끄러지는 감각이 내가 경험해본 바로는 몽블랑이 최고야. 사무용으로 쓰기는 약간 부담되는 것도 사실이야. 이 볼펜 촉 값도 뭐 다른 볼펜보다 훨씬 비싸고, 이 펜이 아주 오랫동안 내 인생 펜으로 쓸 만큼의 필기감이다, 그건 아니야. 그냥 사파리야. 기능은 뭐 비교가 안 되니까 잊어버리면 좀 아까운 거의 시작이라고 보면 될까? 사용하기에 따라서는 꽤나 잘 활용할 수 있겠다. PDF나 뭐 포토샵 파일로 저장을 해서 그래프만 제대로 정리하고 하면 회의록으로 공유하는데 아무 문제 없겠는데?
회사 분위기에 따라 물론 다르겠습니다만 회의록 담당이다. 근데 글씨를 잘 쓴다. 그리고 우리는 워드 파일로 굳이 정리하지 않아도 JPG건 PDF건 제대로 정리된 거를 전달할 수 있다. 그러면 뭐 이걸로 해도 되지. 웹툰 작가들한테도 좋겠네. 물론 요새는 그 만화를 펜촉으로 그린 사람 없이 다 그 태블릿으로 그리는데 나는 그게 이렇게 써지지 않으니까 좀 싫었거든. 근데 나 같은 사람 있을 거 아니야.
아날로그.
아날로그 좋아하는 사람들. 이 태블릿으로 그리는 건 실물이 안 남잖아. 파일밖에 존재하지 않잖아. 나한테는 원본이 남아있다는 게 기분이 좋을 수도 있잖아요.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만남이라는 점에서 요거는 되게 좋네. 스마트펜도 물론 좋은데 스마트펜은 글씨가 실제로 써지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종이가 아니기 때문에 오는 피로감 같은 게 좀 있어. 많은 필기를 할 때는 나는 좀 불편했어. 그냥 몇 글자 이렇게 크게 써가지고 뭐 하는 데는 괜찮았지만, 근데 요거는 뭐 이렇게 쓰면 사실 스마트펜으로 쓴 거랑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죠. 물론 그 스마트펜에는 내가 쓴 글씨를 워드 파일로 바꿔주는 프로그램도 존재하는데, 근데 뭐 그건 그 나름대로 편할 때가 있지만 사실 그걸 많이 쓰냐 그러면 또 많이 안 써. 나는 그런 건 필요 없고 그냥 펜이 필요해. 근데 아날로그랑 디지털을 같이 쓸 수 있으니까 좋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 꽤 있을 것 같아. 요거 사라. 요거 좋네. 총평 가겠습니다. 오랜만에 인터넷에서 재밌는 거 발견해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성공적이네. 아날로그 세대도 디지털을 좀 맛볼 수 있게 해주고, 디지털 세대는 약간 그 요만큼 모자랐던 그 부분을 채워주는, 그리고 용도에 따라서는 다양하게 회의록을 작성해야 되는데 이 키보드 소리가 좀 스트레스다. 무소음 키보드 들고 다니는 게 너무 짜증났다. 그런 사람들한테 아주 좋은 도구인 것 같아. 웹툰 작가 꿈꾸니? 기자니? 사회 초년생이니? 대학생이니? 펜 많이 쓰니? 이거 사. 편지나 쓰면서 끝내자. 안 되겠다.